여러분들 뭐 산소 포화도 뭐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고산지방 올라가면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도대체 우리가 호흡한 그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결합을 했는데 이걸 내려놓는, 조직에 가서 내려놔야 되잖아요. 이 내려놓는 레이트가 굉장히 복합적입니다. 헤모글로빈 그 포화곡선입니다. 요거는 생리학의 아주 기본입니다. 100하고 75, 그 다음 50, 예, 0, 25, 50, 75, 100. 요거는 뭐냐면, O2, 산소의 분압입니다. O2의 미리, 미리 Hg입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은주, 미리 단위로 수은주 압력입니다. 1기압이 760mm bar잖아요. 미리 미리 HB입니다. 예. 수은 HB 단위 Hg. 수은 기둥, 그 길입니다. 높이, 높이. 그 압력 아주 토리첼리 실험 알죠? 우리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 예, 수은. 모든 맥박 잴 때는 많은 거 이제 의학에서는 미리미리 Hg를 씁니다. 혈압에서는 특히. 자, 요게 산소 분압입니다. 같은 산소만의 압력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 하면 헤모글로빈하고 산소가 결합한 정도를 퍼센트로 낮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 하면, O2 saturation, O2 saturation affinity라고 그래요. A, F, affinity. 이걸 친화도라 그래요. 예. 산소 친화도. 그러니까 이게 affinity가 높으면 이온을 안 하는 거예요. 헤모글로빈이랑 산소가 붙어 있어요. 그럼 이거 얼마 항당해져요? 자, 허파에서는 헤모글로빈이랑 산소가 결합해야 되죠. 100% 결합해주면 좋아요. 예, 거의 95% 결합합니다. 들어오면 산소 분자 알갱이가 100개 들어오면 95개 정도 그냥 결합을 잘해요. 잘하면 산소가 부족한 데는 조직이잖아요. 조직에 산소를 딱 풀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붙어갖고 안 떨어져. 안 떨어지면 안 돼. 무슨 말인지. 그럼 무슨 수로든지 이걸 떨어뜨려야 돼요. 그래서 연산 중독 걸리는 게 뭐냐면 헤모글로빈이 이산화탄소하고 더 결합을 200배나 잘해버려요. 그럼 산소가 붙을 틈이 없어요. 붙을 자리가 없어요. 그래갖고 우리가 중독 걸려 죽는 거예요. 먼저 우리 근육에 산소를 가장 잘 저장하는 거. 저장할 때는 분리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바로 미오글로빈입니다. 미오글로빈은 헤모글로빈하고, 헤모글로빈은 tetra잖아요. 모듈이 4개입니다. 저거하고 똑같아요. 요거 tetra. 요거처럼 4개. 알파2, 베타2, 알파2, 베타2, 그 네 상으로 돼 있잖아요. 네 개로 돼 있는데 미오글로빈은 하나로 돼 있어요. 그래서 베타2 구조하고 거의 같아요. 예. 그래서 미오글로빈은 특징이 뭐냐면 산소만 결합만 하고 딱 저장을 하는 데기 때문에 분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분리 안 한다는 말은 뭐냐면 이게 거의 100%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오글로빈을 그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갖고 거의 80%쯤 가갖고 이렇게 유지해요. 잘 해리를 안 한다 그래요. 자, 그런데 우리 적혈구는 어떻게 됐냐면, 헤모글로빈, 이거는 미오글로빈입니다. 미오글로빈. 예, 우리 근육에 있습니다. 근육 삼성. 근데 헤모글로빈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경우, 이 경우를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포 함수를 갖는다는 거예요. 이게 뭐에 관계되는가만 기억하시는 게 핵심입니다. 뭐냐면 조직에, 우리 모든 조직에 산성도 pH하고 관계 있습니다. 이게 pH 7.6, pH 7.2, pH 6.8. 이거는 점점 산화되죠. 양성자 농도가 많아지면 곡선이 일로 와요. 그래서 요걸 기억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렇게 영향을 주는 게 세 가지 팩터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장 큰 팩터가 뭐냐면 이렇게 크게 그릴게요. 가장 큰 팩터가 이 곡선은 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일로 움직인다는 말이 뭐냐면 이런 수학 같은 거 해보면 알잖아요. 도표인데 동일하게 만약에 산소 분압이 50% 나왔을 때 해리도가 각각 달라지잖아요. 다 그려보시면 알죠, 그거는 수학. 이게 근데 일로 많이 옮겨줄수록 산소를 잘 불어요. 유리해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우리가 어떤 때 유리해지겠어요? 첫 번째 뭐냐면 산소가 많이 필요할 때 많이 불어줘야 되잖아요. 그럼 산소가 많이 필요한다는 말을 거꾸로 이야기하면 조직에서 산소가 많이 필요한다는 말은 조직이 굉장히 산소가 필요할 때는 일을 많이 할 때잖아요. 일을 많이 할 때는 양성자 산화가 돼버리잖아요. 양성자가 많아져야 되고 또 일을 많이 하면 이산화탄소가 생기죠. 일을 많이 했다는 건 뭐죠? 조직에서 TCA 사이클이 돌아갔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이산화탄소 농도 TCA 사이클 돌 때마다, 그래서 TCA 사이클 이거 모르면 생물학은 아예 할 생각을 말아야 돼요. 이 TCA 사이클 돌리면 뭐가 나오느냐 하면 양성자가 한 번씩 돌릴 때마다 4개 나와요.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4개 나와요. 4개. 이건 기본이잖아요. 이거 돌리면 2개가 많아요. 양성자가 4개로 나오고 이거 한 번 돌 때는 4개 이온이 나오고 이산화탄소 4분자가 나와요. 요거는 날수에 내 보내잖아요. 야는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어떻게 보내요? 이 양성자는. 야 놔주면 어떻게 되죠? 세포 속이 식초가 돼버려요. 큰일 나요. 내가 그랬죠. 우리는 사실은 작년도 강의할 때 우리는 매시간 다시 태어난다 그랬죠. 그게 콩팥의 가장 핵심입니다. 오줌으로 야들 다 거의 다 보내요. 아시겠어요? 다른 것도 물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오줌으로 이 양성자를 빨리 빼죠. 그럼 오줌을 왜 누느냐 저한테 물으면 이 양성자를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언제 많이 생기죠? 내가 달리기 하면 많이 생기죠. 에너지를 많이 많이 생기죠. 그럼 이때 많이 할 때마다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는 말은 뭐냐면 여기 산소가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요거 하면 되는 산소 들어갔잖아요. 요 산소 들어가, 이거 알죠? TCA 사이클에 요거. 산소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산소가 들어가, 요 뭐죠? 여기 있는 양성자 4개하고 전자 4개하고 결혼해갖고 산소하고 결혼해갖고 물 두 분자 만드는 과정이 호흡이라 그랬잖아요. 저 책에 잘 써놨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바뀌는데 이 산소가 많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빨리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전자가 많아지고 빨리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쪽 막에 외막 내막 사이에 양성자 농도가 많아지고 그러면 전자가 많아지면 일 빨리 가서 전자가 빨리 늘어오고 이 빨리 늘어온 전자를 호흡한 산소가 들어가서 물로 빨리 바꿔주고 그 말은 뭐냐면 산소가 빨리 산소가 일로 들어가야 된다는 말은 이 산소가 어디에 있었어요? 이쪽에 적혈구가 이어 있잖아요. 적혈구가. 여기서 적혈구에 있는 뭐죠? 헤모글로빈에 결합된 산소를 빨리 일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빨리 보내준다는 말은 빨리 그 산소를 내놔야 되잖아요. 방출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저 곡선입니다. 오케이? 예. 지금 내가 설명한 거 헷갈리면 <laughs> 거의 여러분들 다시. 예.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한다는 거 세포 조직에서 일을 한 결과는 뭐냐면 이산화탄소하고 양성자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TCA 사이클 본질이요. 그래서 그걸 그때는 다른 말로 산소가 많이 필요하다는 말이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극단적으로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헤모글로빈에서 산소를 빨리 방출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빨리 놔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입니다. 이 도표 진짜 중요한 도표입니다. 자, 그래서 자, 가장 약한 순서부터 해야 할게요. 가장 그거에 약한 게, 그렇게 되는 가장 약한 게 이산화탄소입니다. 일단 이산화탄소가 많이 쌓이면 빨리 산소 불어줘. 그러면 이 곡선이 일로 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갖고 한번 따져보세요. 그러면 산소를 빨리 불어줘요. 근데 그보다 더 많이 빨리 불어주는 게 뭐냐면, 그 다음 단계에 있는 게 양성자 농도. 자, 이거 다시 보여줄게요. 이거는 엄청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양성자가 넘쳐나면 동물은 호흡하면 되는데 식물도 호흡을 합니다. 식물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일부 이게 양성자가 많아지면 동물은 오줌 누듯이 식물도 오줌을 쌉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식물 뿌리털로 해갖고 양성자를 내보냅니다. 물하고 같이 내보냅니다. 그러면 이 양성자가 토양으로 가죠. 그래서 식물을 오래 심으면 토양이 산성화된다 이야기 들었죠. 바로 토양이 산성화됩니다. 또 그러면 우리가 저 남산의 소나무를 생각하면 소나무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하면 여기서 양성자가 많으면 뿌리털로 내보내요. 내보내는데 소나무 밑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송이버섯이 있잖아요. 버섯이 있잖아요. 버섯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버섯하고 이 소나무가 협정을 맺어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토양이 산성화되는데 산성화 토양에서는 재배식물은 못 삽니다. 그래서 산에는 보리나 벼를 심을 수가 없어요. 내가 수도 이야기잖아. 왜 그러냐 하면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TCA 사이클 왜 공부해야 되느냐 하면 농학이나 뭐 임학이나 할 때 모든 게 뿌리입니다. 광물학 할 때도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이걸 단순한 생물하고 보면 안 돼요. 행성지구를, 이 사이클을 모르고 행성지구를 이야기한다. 넌센스, 광물학 넌센스, 다 넌센스예요. 왜냐하면 이 광합성 결과, 식물에 광합성을 하면 포도당이 만들어지죠. 그 포도당의 10% 정도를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뿌리혹 박테리아, 송이버섯한테 줍니다. 주면 송이버섯은 그걸 뭐냐, malate로 바꿔요. Malate 어디 있죠? 여기 있잖아. Malate 일로 바꿔요. 예. 시트르산하고 malate로 바꾸면 그 포도당을 다시 바꿉니다. 버섯이. 송이버섯이. 바꾸면 송이버섯은 이 포도당을, 소나무에서 얻은 포도당을 갖고 이 malate하고 이 산을 만들어요. 시트르산을 만들어요. 구연산하고 이 사과산을 만들어요. 이걸 갖고 바위에다가 뿌립니다. 그럼 바위에 석영 운모 장석 배웠죠. 화강암이 분해가 됩니다. 그 중에 인산염이 녹아 나옵니다. 그 인산을 흡수를 해갖고, 그래서 바위가 녹으니까 뿌리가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산을 흡수합니다. 다시 결론 좀 하면 우리가 보는 지구상의 식물의 70%가 그 상태로 갑니다. 식물은 인산을 흡수할 수 없습니다. 왜? 인산은 바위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위를 일단 녹여야 됩니다. 식물 뿌리로 갖고 바위를 못 녹입니다. 사실은. 뭘 어떻게 녹이느냐 하면 식물 뿌리에 기생하는 버섯이 식물한테 받았는 포도당을 산으로 바꿔갖고 그 산성 물질로 갖고 식물 대신 바위를 녹여줍니다. 그럼 바위가 녹으면 인산이 나옵니다. 그 인산을 일로 보내줍니다. 공짜가 아니죠. 됐죠? 포도당. 그러니까 TCA 사이클 내가 10년 동안 이거 빨리 하라고 그랬죠. 우리 회원들 다 하셔야 돼요. 이거는 생물학에 관한 문제도 아닙니다. 그걸 훨씬 벗어나 있는 문제입니다. 예, 오케이. 이걸 이해할 때도 저걸 이해를 하셔야만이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걸 이해하셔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양성자가 많아지면 산소를 빨리 필요하겠구나. TCA 사이클에서 금방 알아요. 전부 다 우리가 호흡하는 거는 우리 인체 세포로 들어가고 인체 세포에는 미토콘드리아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 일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됐죠? 그런데 이제 요게 플러스 알파, 요게 가장 중요해요. 요거 두 개는 미토콘드리아를, 아니, 적혈구를 모르는 사람, 이거 적혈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적혈구를 모르는 사람도 이해를 해요. 근데 요거는 적혈구에만 정통한 사람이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laughs> 거의만 BPG입니다. Oh my science.
Bisphosphoglycerate. 어디에 있죠? <laughs> 세상에. 예. 그래서 이 TCA 사이클, 이 해당 작용, 이거는, 예, 어디에 있죠? BPG 있잖아요. 예. 요 BPG는 잘 보세요. 요 카본 붙일 때 어디냐 하면 요게 1번입니다. 1번, 요게 2번, 3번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생각기호는 1,3 BPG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적어 있는 BPG는 1, 3가 아니고 2, 3입니다. Oh my science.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여러분들? 요거 있는 인산을 요 수소띠로 요 갖다 붙이면 되죠. 그 효소가 있다는 거예요. 보통 해당 작용에서는 안 일어나는데 적혈구에서는 이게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이게 일어나면 산소를 이렇게 방출하는 능력이 26배나 늘어납니다. 이게 무슨 비밀이냐면요. 바로 케냐 마라톤 선수의 비밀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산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티베트 사람들이 4000m 살아도 적응하잖아요. 우리 올라가면 그냥 고산병 걸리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아무 문제 없이 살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 그 사람들 이 적혈구 속에는 이 회로가 잘 돌아갑니다. 이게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산소를 방출하는 능력이 월등히 20배 이상 높습니다. 세포 내에서. 놀랍죠? 진짜 놀랍죠? 이거는 이 전체 나중에 이제 이거 분자식으로 다 해야 돼요. 바로 여기서 2, 3 BPG가 나옵니다. 요 2, 3가 핵심입니다. 2, 3 BPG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저걸 기억한 사람은 이게 무슨 분자인지 분자식 쓸 수 있어야 돼요. 네, 뭐 암기할 필요도 없어요. 분자 그냥 쓰지, 저는. 좋아하니까요. 인산 위치만 바꾸면 되는데. 됐죠? 근데 그 위치 바꾸고 간단한 뭐인데 다른 효소가 나와야 돼요. 그 효소가. 예. 이게 보통 세포에는 없어요. 적혈구에만 이게 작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요게 핵심입니다. 적혈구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그래서 이걸로 하면, 네, 28배가, 26 타임스. 뭐냐면 산소를 방출하는 능력이 26배나 늘어난대요. 그래서 높은 지방 4000m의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게 높은 지방, 고산지방, 고산족은 다르잖아요. 예. 바로 이 곡선 다 설명합니다. 아, 대단해요. 예. 이 곡선 대단합니다. 그래서 일로 가는데 일을 많이 하면 당연히 산소를 많이 방출해야 되니까 일로 가는 거 맞아요. 일을 많이 한다면 TCA 사이클 잘 돌아가는 거고 양성자하고 이산화탄소 많이 생겨요. 이게 많이 생길수록 그 조직이 지금 피곤한 거예요. 빨리 신선한 산소 보내줘야 돼요. 왜? 조직이 피곤하다는 말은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말이고 에너지 빨리 만들어줘야 되니까 야들이 들어가야 돼요. 산소를 빨리 불어줘야 돼요. 예. 이 해리 곡선을 따져보면 이 비율이 왕창왕창 바뀌어요. 좀에 바뀌는 게 아닙니다.
좀 좀 바뀌는. 그래서 사람마다 능력이 굉장히 달라요. 왜 운동을 해야 되느냐 하면 폐활량 느리고 이런 사람들 완전히 다르잖아요. 예. 결국 하체입니다. 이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쪽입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폐활량입니다. 예. 그래서 대충 뭐 산책도 많이 해보지만은 그런 거 갖고 안 돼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로 막 연속으로 몇 달씩 강의가 막 몰려오고 이럴 때는 그 몸 컨디션을 조금만 조절 못해도 이거 뭐 내가 감기 몸살 한번 해버리면 강의 두서너 개가 막 전부 취소해야 되는데 무슨 말 아시겠어요? 그때 쭉 봤더니 결국은 버티는 거는 이쪽이에요. 자, 그걸 이야기해 줄게요. 모세혈관의 70%가 이어 있습니다. 주로 다리에 있습니다. 예. 예. 많이 걷고 많이 뛰어야 돼요. 많이 뛰셔야 돼요. 예. 이쪽입니다, 게임은. 예.